으, 진짜. 와, 뻥 뚫린 거 봐라, 이거. 그러니까 골키퍼 나온 거야, 골키퍼 나온, 골키퍼 나온 거야. 아, 씨. 골키퍼 나오는 그게 모르겠네, 키를. 와! 야, 뭐야, 몰라, 몰라. 야, 이거 몰라. 야, 이거 아직 몰라. 야, 아직 모른다, 이거. 뒤로. 황인범이다. 열렸다. 우와! <laughs> 아르헨티나 지금 정신 못 차린다. 백승호다. 이걸, 우와! 야, 공 돌려. 공 돌려. 공 돌려. 자꾸 돌려, 바로. 바로 뺏어, 바로 뺏어. 뺏어, 뺏어, 뺏어. 오.